요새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 논객께서는 신경안정제라고 스스로를 표현하면서 소위 큰 시야로 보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낙관적으로 갈 수 있는 전망을 얘기해요.
아, 네.
틀린 말 아니고 예지력도 높고 무엇보다 지식이 풍성해, 존경해, 동년배지만. 근데 난 그게 안 되는 걸 어쩌냐고 너무너무 걱정스러운 거 있죠.
네.
너무너무. 나도 역사책 봤는데 뒤로 거꾸로 가서 자빠지는 사례가 너무 많았어.
네.
네.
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너무너무 두렵고 이러면 안 되는 거야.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라고. 어?
네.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좀 더 힘내주셔야죠. 네.
그렇죠. 선생님 더 목소리 내주시고.
선생님.